한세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군포시 관내 유일한 대학으로서 아무래도 미래 세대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 즉 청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들이 관심 분야나 이제 취업 등 요구사항을 갖다가 저희가 신속히 알 수가 있어가지고서 이를 지금 즉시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단점은 아니지만은 <clears throat> 저희 센터하고 군포시의 청년 정책의 목표와 전략이 같은 방향으로 이제 추진될 것입니다. 금년에 이제 군포시에서는 청년 정책 5개년 기본 계획을 수립하였는데 그 기본 계획에 수록된 정책을 갖다가 저희 센터에서 최대한 반영해가지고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금년도에 저희가 청년 성장 프로젝트 사업을 지금 운영 중에 있는데요. 이 사업은 2024년도 작년도 고용노동부 공모 사업에 저희가 선정이 돼가지고 국비 1억 2천만 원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지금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대상을 보시면은 사회생활 첫 발을 내디디는 청년이나 아니면 경력 재설계 또는 경력이 단절된 청년, 아니면 구직이 자신감을 상실해가지고 비경제 활동 상태의 청년을 갖다가 대상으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이 사업의 경우는 이제 저희가 15세 이상 청소년까지 확대해가지고 청소년들 대상으로 심리나 아니면 진로 상담 그런 것도 병행해서 추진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교사와 함께하는 체험 프로젝트 등을 갖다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지금 시군에 지금 최소 이제 한 개 이상의 저희 청년센터가 지금 운영 중에 있는데, 센터의 규모나 시설 면에서는 전국 최고라고 저희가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센터의 경우는 청년들의 취업 지원은 물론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그 청년들이 주거나 복지 문화 아니면 그 참여 권리 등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 발굴에 지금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그 청소년들이 신체 건강을 위해 가지고 저희가 그 클라이밍 그 3번 중심상가에 클라이밍 센터가 있어가지고 클라이밍 센터를 갖다 저희가 협약을 맺어가지고 거기 한 20여 명의 지금 저희 청소년들이 그 한 2주 동안 클라이밍 도전 그런 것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다음 주부터 군포 관내 그 고등학교를 방문해 가지고 청소년들 중에서도 그 자기가 그 내가 이제 창업에 좀 관심 있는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창업 스쿨이라는 걸 갖다 운영할 계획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매일 금요일 날 그 각 관내에 그 프리테코 등 그 고등학교에 가서 7개 고등학교 그 진로부장님하고 미팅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진로부장들하고 이제 같이 협의를 해가지고 과연 그 고등학생, 그 청소년들 대상으로 하는 그런 과정이 어떤 것이 필요한 건지 그런 걸 저희 사전에 좀 수요조사를 해가지고, 물론 이제 창업 스쿨이나 이런 건 저희 이제 계획에 다 있고 그 외적인 거 추가할 사항이 있나 해가지고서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 저희 센터는 그 청년들이 그 자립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교육뿐만 아니라 실제 취업에도 심혈을 저희가 기울이고 있어가지고 그 6월 달부터 지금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가지고 금년에 저희가 그 추진된 사업 중에서 그 일타 강사 비긴즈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 그 전문 강사를 갖다가 꿈꾸는 청년을 갖다가 발굴해 가지고 저희 그 지역사회 진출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는 사업인데요. 상반기에 그 26명의 전문 강사를 제가 배출했어요. 가지고 관내 지금 초등학교는 물론 수원하고 전북 등 그 초등학교까지 그 실제 청년 강사들이 출강해가지고 강의하고 있고, 7월 이후에는 이제 관내 그 청소년 수련관하고 노인복지관 그런 데서도 지금 강의하고 나갈 생각이에요. 또한 하나는 이제 저희가 그 바리스타 자격증 방안을 갖다가 지금 운영 중에 있는데, 자격증을 취득한 청년들에게 하반기에는 이제 그 카페 그 컨설팅 업체하고 협약해가지고 그들을 갖다가 좀 취업시킬 예정입니다. 지금 주로 이제 그 대부분의 이거 청년센터가 이제 청년들한테 이제 강의하거나 교육시키거나 정보 제공인데, 저희는 이제 그거를 넘어서 가지고 이제 취업에 직접 저희가 지금 그 매칭을 시켜줄 계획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의 청년센터가 청년들의 취업에 필요한 교육이나 정보 제공이 주 이제 업무인데, 저희 센터의 경우는 저희 센터 4층에 입주 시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청년 창업가 지금 13개 기업 20명의 입주해가지고 현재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아이템을 가지고서 창업 활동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금년에, 특히 이제 금년에 창업 분야 전문 컨설턴트 10명을 저희가 섭외를 해가지고 이 입주한 기업들에게 창업 진단 및 마케팅 분야의 멘토링을 지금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청년 창업가하고 관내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창업 아카데미 등 창업 관련 다양한 프로그램을 갖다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장점은 아니고 제가 행정기관에서 이제 근무를 오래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행정기관에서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청년 정책 수립할 때 행정 노하우를 갖다 접목시켜가지고 센터를 운영하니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조직 인력이나 아니면 센터 운영 전반에 대해서 옛날에 했던 그런 경험을 되살려가지고 거기 이제 잘 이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센터를 이용하는 청년들이 대다수 청년들하고 대화를 자주 갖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들이 요구사항 등을 갖다가 귀담아 들어가지고 그 요구사항을 갖다 정책에 반영하는 것이 최선의 목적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저희 군포 청년공간 플라잉 센터는 청년 주도형 플랫폼 공간으로 좀 육성해가지고 맞춤형 청년 정책을 시행해가지고 청년 친화도시 군포를 갖다가 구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플라잉의 의미대로 청년들이 꿈을 펼쳐 비행하듯이 청년 자신이 능력을 발견하고 미래의 사회를 미리 경험할 수 있는 자립공간 활동으로 센터를 적극 군포시 청년들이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작년 10월 2일 개관이 돼가지고서 이제 작년에는 큰 저기는 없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본 사업은 올 3월부터 추진이 됐다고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군포시에서도 많은 예산을 지원하고 있지만은 국도비 지원 사업이 많아가지고 그 사업한 결과를 보면 각 프로그램마다 저희가 항상 설문조사를 하거나 의견 청취를 하는 시간을 갖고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진짜 이런 공간이 있어가지고 군포시 청년으로서 행복하다는 그런 걸 많이 이제 화답을 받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사실 저희가 3월부터 사업은 시작을 했지만은 지금 초창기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 하반기 아니면 이제 내년 되면은 더더욱 이 센터 활성화에 큰 저희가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